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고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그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는 삶을 살아가야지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은 우리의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본문 말씀은 우리가 피해야 할 것과 따라야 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우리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내 안에서 선이 악을 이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기록한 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피해야 할 것을 피하고 마땅히 따라야 할 것을 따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바깥으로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펼쳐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창조의 질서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우리가 선택하고 감당해야지만 되는 모든 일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오직 믿음을 선택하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것, 곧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감당하면서 살아갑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은 하나님의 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타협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유혹과 도전, 욕심의 소리와 편리함의 소리, 낙심과 두려움의 소리가 들려온다 할지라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직하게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선택하면서 살아갑니다. 이런 본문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함과 동시에 영생을 취하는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생을 취한다라는 것은 먼 미래에 일어날 미래적인 사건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의 삶 속에서 누리는 영생의 삶을 의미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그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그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삶, 여러분, 그것이 곧 지금 이곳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과 영생을 취하며 살아가는 삶은 같은 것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사람만이 지금 이곳에서 영생을 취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의 삶의 자리에서 영생을 누리며 영생을 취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비록 몸은 이 세상에 있지만 지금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의 은혜와 그 능력을 누리면서 하늘의 소망과 평강 가운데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과 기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삶으로 우리를 초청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손 붙잡고 오직 예수님과 동행하며 우리에게 펼쳐질 그 삶의 경주를 달려갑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생을 취하는 행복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면서 하늘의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곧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우리 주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면서 하늘의 행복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